여러분도 잘 아시는 제주의 상징과도 같은 바로 그 호텔, 아니 호텔이라기보다는 그냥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었는데요. 바로 에스케이핑크스가 운영하는 포도호텔입니다. 하늘에서 보면 포도송이 모양이라는데 드론으로 보니까 진짜 딱 그 모양이죠. 오늘 여기서의 제 경험 진짜 필터 없이 다 보여드릴게요. 포도호텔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요, 자연주의 철학의 결정체라고 말하고 싶어요. 이곳은 정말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제주랑 하나가 되려고 노력한 게 곳곳에서 느껴지더라고요. 화려한 장식 대신에 일부러 공간을 비워낸 그 미학이랄까요. 잠시 현실에서 벗어나서 아, 정말 좋은 게 뭘까 생각하게 만드는 곳이었어요. 힐링이나 풍수까지 가미했다는 설명이 있었는데 와서 보니까 그게 무슨 말인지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딱 이해가 됐습니다. 이 경이로운 공간은 세계적인 건축가 이타미 준의 작품인데요. 호텔에 들어서서 가장 먼저 저를 압도했던 것은 보석처럼 빛나는 cascade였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세요. 전체가 거대한 유리관처럼 생겼는데 윗부분이 하늘을 향해 그냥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비가 오면 비를, 눈이 오면 눈을 그대로 맞이하는 공간이라니 정말 낭만적이지 않나요? 바닥을 따라 흐르는 물 때문에 건물이 꼭 물 위에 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신비로웠고요. 안과 밖의 경계를 허문다는 건축 철학을 온몸으로 느끼는 기분이었습니다. 호텔 곳곳에 걸린 베르나르 뷔페와 이왈종 화백의 그림들은 전부 진품이라고 해요. 일부러 미술관에 온 게 아닌데도 그냥 걷다가 이런 대단한 작품들을 마주치니까 그것만으로도 특별한 즐거움이더라고요. 심지어 여긴 나무, 돌 같은 자연 소재를 그대로 써서 공간 자체가 숨을 쉬는 것 같았어요. 인공 조명도 거의 없고 대부분 자연광을 쓰는데 그래서 시간에 따라 빛이랑 그림자가 계속 모습을 바꾸는 걸 멍하니 바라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사십 평짜리 로열 한실인데요. 문 딱 열자마자 나는 이 나무 향이 너무 좋았습니다. 천장에 있는 이 서까래 좀 보세요. 진짜 제대로 된 한옥에 들어온 느낌이죠. 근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았던 것은요, 객실들이 서로의 시선은 닿지 않게 딱 설계되어 있어서 정말 완벽하게 우리만의 공간에서 방해받지 않고 쉴 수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감동한 디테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어메니티입니다. 보통 하나만 있잖아요. 여긴 무려 불가리랑 이솝 두 가지 브랜드가 같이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골라 쓸 수 있게 한 배려. 정말 클래스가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봤는데요. 냉장고를 열면 각종 다과랑 시원한 맥주, 제주다운 상큼한 귤까지 이렇게 가득 채워져 있더라고요. 이런 환영받는 느낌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방에서 제일 좋았던 점 바로 온천이었습니다. 일본에서도 top class로 쳐준다는 아라고나이트 온천수가 그냥 내 방에서 콸콸 나오는 거예요. 와, 이건 정말 하루에 세 번도 더 하고 싶은 온천이었습니다. 식전에 나오는 이 후레쉬 주스는 정말 깔끔하고 신선했습니다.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Baby, you know I just like to talk with you.
저는 포도호텔 고사리 육개장을 시켰는데 국물이 진짜 끝내줍니다. 일행이 시킨 포도조차는 일본식 닭가슴살 조림, 고등어구이, 황태국이 나오는 아주 건강하고 정갈한 한상이었습니다.
You don't have to tell me anything that's new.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I just wanna see your shadow next to mine, sailing over pavement with our two outlines.
그리고 저는 이 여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로 이 점심을 꼽고 싶어요. 제가 시킨 건 지라시 스시였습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같이 나오냐면요, 포도호텔의 시그니처 메뉴인 왕새우튀김 우동이 같이 나왔고요.
I like to see the shape you're in from time to time.
신선한 스시 한 입 먹고 뜨끈한 국물 한 입 먹으면 와, 이건 진짜 드셔보셔야 알아요.
I just wanna see your shadow next to mine.
왕새우튀김은 살이 아주 통통하고 아주 쫄깃쫄깃 탱글탱글했습니다. 일행이 시킨 장어 한상도 한 입 먹어봤는데 그 부드러움이랑 깊은 풍미가 지쳤던 몸의 기력을 확 보충해주는 느낌이었어요.
I just wanna see the same things you can see. Understand the meaning on a new degree. Maybe that could happen when you're next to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호텔 밴을 타고 오 분만 가면 자매 호텔인 디아넥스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 수영장의 장점은 층고랑 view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면 숲 view가 펼쳐졌습니다. 진짜 숲속에서 수영하는 기분이라서 사진 찍는 분들도 당연히 좋아할 것 같았습니다. 사우나도 당연히 아라고나이트 온천수고요. 피로회복을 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았습니다. 포도호텔의 프라이빗한 쉼과 디아넥스의 개방적인 액티비티를 이렇게 손쉽게 오갈 수 있다는 점, 이게 바로 완벽한 휴식을 위한 세심한 배려가 아닐까 싶어요. 다시 돌아온 호텔 주변을 산책하는 것도 진짜 힐링이었습니다. 돌담길을 따라 걷다 보면 그림처럼 펼쳐지는 산방산과 오름의 능선까지 제주의 가장 아름다운 풍경들을 그냥 독점하는 기분이랄까요. 이번 포도호텔에서의 시간은 단순한 여행이라기보다 쉼이 필요한 제 자신에게 주는 하나의 작은 선물이었습니다. 자연을 거스르지 않은 건축 속을 조용히 거닐고 제주의 맛을 음미하고 따뜻한 온천에 몸을 담그는 모든 순간들이 모여 분주했던 제 마음속 비어있던 공간들을 따뜻하게 채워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도 얻은 평온함과 감각의 기억들이 한동안 저를 지켜줄 것만 같습니다. 몸의 휴식을 넘어 마음의 진짜 여유를 선물 받고 싶을 때 저는 또다시 이곳을, 이 풍경을 떠올리게 될 거예요. 포도호텔, 여러분께 제가 감히 추천드리겠습니다.